오늘은 말라기 삼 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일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곧 닥칠 하나님의 날, 사랑하고 섬겨야 될 약한 이웃, 형제, 고아, 과부, 나그네를 압제하고 핍박하고 그들의 눈에 눈물 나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거룩한 척 헌금과 십일조 드리고 금식하고 예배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입니다. 그러고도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의 이름을 더럽혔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괴롭게 하였습니까? 라고 대꾸하는 것이죠. 일 절 말씀에 보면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준비할 사자를 보내시는 그는 바로 세례 요한이죠. 또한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갑자기 성전에 임하시는 그분 바로 성전의 주인 되신 주님이 우리 안에 임하시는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하나님을 괴롭게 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자들, 그들 가운데 주님께서 갑자기 임하실 것입니다. 그 성전, 우리 마음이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어야 될 그 성전에 양을 팔고 비둘기 팔고 돈 바꾸고 세상 것으로 가득하며 형제를 압제하는 그 악한 강도의 소굴과 같은 자들, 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바깥 어두운 곳에 쫓겨나게 되고 이를 갈며 슬피 울게 될 것입니다. 이 절 그가 임하시는 날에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주님이 임하시는 그날 주님께서는 불과 잿물같이 임하실 것입니다. 금은 불을 만나서 더러운 것들, 정하지 않은 것 모두 불태워지고 순금, 정금만 남게 되게 하실 것이며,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잿물을 만나 깨끗하게 씻겨질 것입니다. 칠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돌아가겠습니까? 라는 이 말은 뭐 아이고 내가 어떻게 하면 돌아가겠습니까? 라는 그런 돌아가는 방법을 묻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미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어디로 내가 가란 말입니까? 이런 말대꾸죠. 내가 열심히 예배하고 기도하고 십일조 금식 기도, 봉사 선교한다는 거죠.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다는 거죠. 나는 떠난 적이 없다는 거죠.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의 삶인지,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인지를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미 우리 곁에 계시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세상과 하나 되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 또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어, 십일조를 정확히 구별하여 드리면 뭐 갑절에 복을 주신다 뭐 이런 말씀이 아니죠. 십일조 드리지 않으면 지옥 갈까요? 그렇지 않죠. 이 하나님은 돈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죠. 이미 세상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죠. 십일조를 도둑질하였다는 것은 십일조로 해야 될 일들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 하지 않는 것, 그것을 내 것으로 여기는 것, 그게 바로 도둑질인 것이죠. 신명기 십사 장 이십칠 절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삼 년 끝에 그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십일조를 사용하는 방법은 삼 등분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그 하나는 기업이 없는 레위인들, 성전을 섬기는 자들을 위해서 사용하죠. 또 하나는 객과 고아, 과부, 나그네, 가난한 자들, 그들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죠. 또 하나는 바로 성전의 예배, 예배의 성도들, 그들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 이게 바로 십일조의 사용 용도인 것이죠. 이것 외에 엉뚱하게 사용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것, 그것 나 혼자 먹으라고, 내 혼자 살라고 주신 것이 아니죠. 그것으로 도와라고 주신 것이죠. 그것 형제들 돕지 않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이죠.
어, 십일조는 뭐 십의 하나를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그런 의미보다는 전부가 다 하나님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열의 아홉을 받는 것, 이게 진짜 십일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것. 십일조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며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십일조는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십삼 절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 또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늘나라 기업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정한 십일조 내게 주신 것으로 형제를 섬김을 통해서 하늘나라 기업의 주인 되게 하시겠다라는 그 말씀. 근데 그 눈에 보이잖아. 하늘나라 기업이 무슨 소용이 있나는 거죠. 하늘의 보화가 아무리 많아도 지금 이 땅에 아파트 한 채만 못하다는 거죠. 이 땅에서 복음과 함께 고난당하며 자기 십자가 지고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고 내 것 나누는 것, 그게 무슨 유익이 있다는 거냐, 있, 있, 있다냐고 묻는 것이죠. 차라리 교만한 자들이 더 복을 누리고 목소리 크고 악을 행하는 자들이 더 돈을 벌고 떵떵거리고 사는 것, 이게 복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참 답답한 일이죠. 그러고도 하나님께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라고 대꾸하는 것이요. 말씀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십육 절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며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하나님만이 아시는 그 정하신 날 반드시 우리 가운데 임하실 것입니다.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이 땅에서 정의를 행하며 온전한 십일조 공의로운 제물을 드리는 자들, 그들을 구별하여 하나님 생명책에 그 이름을 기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칭하실 것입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이 땅에서 금식하고 온전한 십일조 드리며 복음과 함께 고난당하며 예배하며 엎드리며 생명의 복음 전하여 마지막 그날 하나님 나라 기업을 얻는 주님의 자녀로 칭함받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